안녕하십니까, 지에이치모터스입니다. 자, 쏘렌토 하나 입고되었습니다. 자, 우리 중장비에 차고가 바, 받쳤다는데요. 아, 우리 밤바가 떨어 도망가고 있습니다. 좀 조심해야 되겠죠. 자, 전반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전판넬 쪽 구멍이 났습니다. 그죠? 또 다 확인해야 될 것 같고요. 자, 전핸다, 휠, 타이어 쪽도 지금 조금 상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도어 백미러 부서졌죠? 후도어, 야, 파손이 많습니다. 후핸다 이쪽 보시면 이쪽 부분 지금 푹 찍혔어요. 조금 같이 어, 판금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후반바, 후반바 쪽도 지금 많이 긁혔죠. 이쪽 부분 다 깔끔하게 alignment 그런 것까지 다 작업해서 한번 깔끔하게 작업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작업량이 많습니다. 그래도 좀 꼼꼼하게 챙겨서 올해 작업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작업이 다 되었습니다. 우리 작업량 좀 많아서 시간이 조금 걸렸습니다. 그래도 좀 꼼꼼하게 작업했기 때문에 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우리 차 처음 들어올 때 밤바가 떨어져서 어, 반반 교체를 했고, 예. 자, 우리 전핸다, 전핸다도 완전 박살이 났죠. 우리 교체가 되었습니다. 자, 우리 휠, 타이어 깨끗하죠. 그래도 손도 받고, 예. 자, 전도와 후도와 그리고 후핸다, 후반바까지 다 같은 작업을, 자, 깔끔하게 작업되었죠. 자, 그리고 우리 요 작업하면서 보니까 요 센터필러 쪽, 이쪽 부분에 조금 찍혔었는데, 요 센터필러까지 같이 판금해서 작업이 깔끔하게 되었어요. 자, 우리 세차 다 깔끔하게 마친 상태고, 예. 자, alignment, 음, 기본적으로 봐야 되겠죠. 아, 기능, 라이트 불어오는 거, 우리 점등, 점화장치 전부 다 제가 점검을 다 했고, 예. 자, 우리 작업하면서 우리 판금하는 부분, 자, 방청 작업 철저히 했습니다. 자, 녹슬지 말게 방청 작업 철저히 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우리 차 이제 제가 픽업을 할 건데요. 자, 한 번 더 점검하고 그렇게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에이치모터스였습니다.